전재수 의원이 3일 뒤면 누명을 벗을 것 같습니다. 통일교의 정치권 금품수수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한일 해저터널 로비 의혹의 핵심 인물로 꼽히는 부산 지역 통일교 간부를 소환해 조사합니다. 이 간부는 과거 21대 총선을 앞두고 전재수 의원과 사진을 찍기도 했던 인물입니다. 제가 해당 부분에 주목하는 이유는 지금 경찰의 수사가 윤영호 진술 하나로부터 시작했는데 유의미한 증거가 있었다면 벌써 단독 보도 나오면서 난리가 났겠죠. 그런데 지금 이 인물을 공소시효 3일 남긴 시점에 소환한다. 이거는 결국 공소시효 만료로 무혐의 처리하기 위한 빌드업이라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민주당도 지금 더 강하게 나가는 부분이 이런 이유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현재 정치권에서는 2022년 국민의힘 대선 경선 과정에서의 신천지 개입설도 특검 대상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얘기도 나오는 상황입니다. 여야 간 협상이 진행될수록 민주당은 특검에 더 적극적인 입장을 취하는 반면 국민의힘은 수세에 몰리는 전세 역전의 상황이 전개될까라는 게 법조계의 대다수 관측입니다. 관련해 앞으로 이 특검 사항은 어떻게 될 것인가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된 분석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특검 같은 경우는 합의가 돼야 되는데 지금까지 안 됐기 때문에 이것도 민주당이 원하면은 그냥 가는 거죠.
예. 아, 예.
다만 민주당 입장으로서는 우리 당 사람들도 관여돼 있는데 우리도 추천하겠다.
예. 예. 예.
그건 국민 앞에 명분스러운 거 아니에요?
아, 그럼 그러니까 제3자 추천으로 가야 된다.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헌재 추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예. 예.
근데 뭐 결정된 건 아니고 아이디어 차원이겠죠.
예. 예.
그거는 국민의힘에서 또 다른 걸 이야기했기 때문에 뭐 법원 행정처를 얘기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반발급부로 나온 것 같은데 이거 수사하고 결국은 법원 가서 기소하고 결정 내리는 거는 법원인데 거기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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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삼권 분립에 위배되니까 그건 말이 안 되고 지금까지 야당에서 이야기했던 거 뭐 야당도 민주당이 관여돼 있으니까 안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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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개혁신당이랑 국민의힘 해야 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추천을.
예.
그런데 국민의힘도 관여돼 있기 때문에 그건 안 되는 거고 그러면 개혁신당하고 조국혁신당 이렇게 추천해라 한 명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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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에 대통령이 지명하면 되니까.
예.
좀 그런 게 제일 깔끔하다고 봐요.
아, 그래요.
지금으로서는 개혁신당이나 조국혁신당에 이 통일교와 관련된 인물이 없는 거 아닙니까? 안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지금까지 관례라는 게 여야 혹은 국회에서 추천하는 사람이 되는 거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 여야 갈수록 여야가 다 관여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당사자들은 빠지고 제3정당에서 2명 추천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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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면 뭐 진보당까지 해서 3개 정당에서 추천한다.
예. 예.
그중에 대통령이 한 명 선택한다.
예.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 이걸 뭐 법원 행정처 헌법재판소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일각에서 얘기하듯이 야당의 타격이 더 클 것으로 예상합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국민의힘의 타격이 훨씬 크죠.
예.
그러니까 그게 뭔 말씀이냐면 여당 입장에서 지금 거론된 사람들은 소위 말하는 거물급 정치인이잖아요.
예. 예.
근데 개인이에요. 그런데 야당은 몇 명의 개인 인사 플러스 당 전체가 공천이나 혹은 당원 투표에 관련된 거 아니냐.
예. 예.
그러니까 당 경선에 이 사람들이 대거 투입된 거 아니냐.
예.
이런 지금 의심을 사고 있거든요.
예.
그럼 누가 더 후폭풍이 크겠습니까?
예.
야당이 훨씬 후폭풍이 큰 거겠죠.
그런데 지방선거랑 관계성 어떻게 보십니까?
아예 안 미친다라고 할 수는 없겠죠.
예.
당장 전재수 장관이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것조차도 엄청 큰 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지금 이대로 계속 극우성 발언 또 극우적 집단과 손을 잡으면 내년 지방선거는 어렵습니다.
예. 예. 예.
네, 공감합니다. 그리고 김병기가 왜 이렇게 버티느냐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친정청래 의원이었다면 벌써 날아갔을 겁니다. 이게 힌트입니다. 제가 원래 당내 정치 싸움은 잘 말씀을 안 드리는 편인데 생각보다 심각합니다. 또한 지방선거는 가장 많은 선출직을 뽑는 시장인데 그 떡고물이 날아가게 생겼으니 더 버티고 싶을 겁니다. 가능하면 차주 안으로 사퇴하길 간절하게 기원하며 원활반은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